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지금은 새벽 다섯 시 사십오 분입니다. 그러니까 매일 이렇게 일어나요. 한 다섯 시 한 반 정도 되면 이게 해, 그 해가 거의 다 뜨거든요. 그래서 보여드릴까요? 해가 이렇게 떠요. 이렇게 한 다섯 시, 한 다섯 시 분, 한 다섯 시 정도 되면은 이렇게 막 이렇게 방에, 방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런 view가 들어와요. 그러면은 딱 이렇게 눈이 떠져요. 잠이 깨져. 그래서 지금 뭐 하냐면은 배드민턴 치러 갈 준비. 세수도 안 하고 갑니다. 어차피 뭐, 뭐, 어차피 땀으로 뭐 흠뻑 젖을 건데 뭐. 머리도 안 감습니다. 그냥 뭐 어차피 뭐 땀으로 흠뻑 젖고 뭐 오늘 머리 좀 감아야 되나. 배드민턴 치다가 공항 가야 돼서 아니다. 공항 집에 잠시 왔다 가면 되지. 그래서 오늘은 이 새벽에 카메라를 왜 켰냐면은 제가 어제 그 무현 형님 영상에 나가서 뭐 네일샵 얘기 좀 했잖아요. 그래서 음 제가 그 영상을 몇 번 보니까 갑자기 컨텐츠가 몇 개 생각이 났어요. 일단 사업 얘기, 사업 얘기랑 그 다음에 옥수랑 연애 얘기. 그러니까 옥수랑 연애 얘기할 때 뭐 베트남 여자에 대해서 뭐 연애, 결혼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오늘은 사업 얘기를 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이천십구 년 삼월에 와서 어, 처음에 마사지를 했습니다. 마사지. 여기가 지금 저는 하이저우에 살고 로컬 시내, 근데 판반동, 판반동은 저쪽이잖아요. 선짜, 미케비치 쪽. 그때 마사지를 미케비치 쪽에 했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오픈했가, 오픈했, 오픈했나? 그랬을 거예요. 비용도 얼마 안 들었어요. 그, 뭐, 임대료는 뭐 그렇지 않습니까? 큰 길을, 큰 길을 잡냐, 작은, 뭐, 저기 좁은 길을 잡냐, 뭐, 그다음에 뭐 이런 위치에 따라 임대료가 다르기 때문에 제가 그때 임대료가 월 칠십오만 원인가 그랬어요. 이 층까지 빌려서. 이 층까지 빌려서 월 칠십오만 원이고 마사지를 했었는데 그때 침대가 열 개였어요. 침대가 열 개여갖고 매일 그것도 거의 풀이었어요. 매일. 그래갖고 마사지 해보니까 마사지도 돈이 돼요. 마사지도 우연찮게 시작했는데 마사지 돈 됩니다. 혹시 테이핑 어딨지? 테이핑 하려고 테이핑 하면서 얘기 좀 하려고 그랬는데, 제가 배드민턴을 할 때 발목에 테이핑을 매일 하거든요. 테이핑을 하는 이유는 부상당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테이핑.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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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는데 어제 또 택배가 또 왔어요. 테이핑을 매일 해야 돼, 매일. 어차피 테이핑할 시간이 있어서 그때 이제 사업 얘기 좀 하려고. 아침에 이렇게 찍어도 될 것 같은데요. 아침에 일찍 좀 일어나서 한, 원래 한 여섯 시 정도 전에 일어나요, 원래. 근데 일어나서 혼자 이제 화장실 가고 혼자 좀 있다가, 지금도, 지금 배드민턴 치러 가고 싶지만 지금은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그냥 준비하는 거예요. 그냥 갈 준비. 뭐 물 마시고 뭐 뺄 건 빼내고. 아, 그래서 마사지 얘기 계속 하자면은 돈이 잘 됐어요. 그래서 이제 코로나 때, 코로나 때문에 망했긴 했는데, 마사지, 마사지의 장점은 일단은 저녁에는 항상 손님이 많아요. 손님이 많고, 그 다음에 어, 괜찮아요. 하는 일 없이. 근데 마사지의 또 단점을 말씀드리자면은 심심해. 그리고 좀 마사지 가게 특성상 음악을 좀 릴렉스, 릴렉스한 음악을 틀어놓잖아요. 잠 와요. <laughs> 그래서 손님 마사지 받을 때 계속 자요. 계속 자. 그 다음에 낮에 할 일이 없어요. 낮에는 손님이 거의 없기 때문에, 아니, 계시긴 계시죠. 계시긴 계시는데 뭐 바쁘지가 않으니까 낮에는 좀 한가하다. 그 다음에 또 단점은 마사지 베드가 어, 뭐 그렇게 비싼 돈은 아닌데 뭐 마사지 침대가 그때 한 십만 원 줬나 그랬던 것 같아요. 중고로. 깨끗한 중고로. 그래서 마사지 가게는, 그리고 마사지 침대가 크잖아요. 공간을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마사지는 좀 임대할 때 좀 일, 이 층 뭐 좀 크게 해야 되는 거지. 그래서 그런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마사지도, 마사지는 저는 좋아해요. 좋은데 이제 돈이 없어서 못 하는 거고. 근데 또 사업할 생각은 없습니다. 이제 저는 좀 이제 사업 안 하고 싶어요. 이제 요거만 유지하고, 옥수가 뭐 확장한다고 하는데 그 뭐 지가 한다면 하는 거고. 자, 그리고 음, 하여튼 마사지는 뭐 마사지 괜찮습니다. 저는 우연찮게 해서 좀 싸게 했어요. 그리고 마사지 가게 오픈할 때 제가 눈탱이 맞았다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인테리어 비가 지금 생각하면 눈탱이 맞은 가격인데도 그때 당시 인테리어 다 한 게 천오백만 원 들었어요. 마사지 얼마 안 들어요. 마사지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네일샵에 대해서는 말씀드리자면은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은 다들 뭐 찐구독자입니다. 왜냐면은 제가 좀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성격이 좀 모나요. 성격이 좀 모나서 <laughs> 제 채널을 오래 못 봅니다. 오래 보신 분들은 사 년 보셨지만은 뭐 조금만 뭐 자기도 구독자분들도 조금만 빈정상하면 뭐 구독 취소하고 나가버려요. <laughs> 괜찮아요. 괜찮은데, 그래서 네일샵을, 네일샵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자면은 왜 네일샵을 했냐면은 한시장이 임대료가 제일 비쌉니다. 다낭에서 한시장 부근이, 한시장 부-, 부근이 제일 비싼데, 이거 뭐 예를 들어서 저희 네일샵 근처에도 마사지, 뭐 마사지 가게가 몇 개 있잖아요. 와, 거기는 그런데 그 임대료 들어보면은 장난 아닙니다, 그거. 이제 일단 겁부터 사는 거예요. 아니 뭐 물론 손님이 많이 오겠지, 한시장 옆이니까 많이 오겠지 해서 뭐 크게 해도 되는데, 또 저같이 쫄보면은 야, 그렇게 큰, 큰 돈 투자할 돈도 없었고, 그렇게 큰 돈 투자했다가 망하면, 그죠? 뭐 그런, 그런 자신감이, 자신 그런 배포가 없었다 해야 되나? 테이핑 요렇게, 테이핑 딱, 테이핑 딱 요렇게 합니다. 테이핑 요렇게 하고 양말만 신으면 되고, 하도 많이 뛰어다니기 때문에 제가 배드민턴장에서 제일 많이 뛰어다녀요. <laughs> <laughs> 개처럼 뛰어다녔습니다. 그래서 한시장 부근에서 제가 할 수 있는 그, 그 돈으로 할 수 있는 게 네일샵이었어요. 네일을 좋아해서 한 게 아니에요. 제가 가지고 있는 돈, 제가 주, 뭐 준비할 수 있는 뭐 이런 능력이 네일샵밖에 안 됐어요. 그래서 네일샵을 했는데, 네일샵을 이제 공사할 때 이천오백만 원 들었어요. 이천오백만 원 들었는데, 이거는 뭐 눈탱이라고 말하기가 좀 그래요. 왜냐하면은 우리 저희 가게에 오신 분들이 다들 깨끗하고 뭐 좋다고 얘기하시기는 하는데, 근데 딱 봐도 이천오백만 원 사이즈는 아니거든요. 딱 봐도 그냥 보-, 모르는 사람이 보면은 한 천오백이면 할 것 같은데, 천만 원도 할 것 같은데, 이렇게 할 수, 할 수도 있어요. 맞아요. 근데 저는 그 임대할 때부터 제가 직접 다 한 거거든요. 임대할 때부터 뭐 그렇게 네일샵을 원래 있던 거를 제가 한 거 아니에요. 원래 그러니까 한시장에서도 뭐 모든 임대 물건이 그렇지 않습니까? 깨끗한 집일수록 먼저 나가고 뭐 안 나가는 집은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수지네일을 안 나가. 보니까 한시장 옆에 위치도 좋은데 안 나가. 그래서 가서 보니까 엉망인 거야. 가게 뭐 바닥도, 바닥도 고르지가 않아요. 일단은 수지네일 와보셨지, 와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딱 입구가 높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한 계단 한 두 개 정도 된다고. 이게 끝까지 가는 게 아니고 가다가 이렇게 툭 내려가요. 한 우리 저기 수지 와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그 계산대 좀 지나면 거기서부터 갑자기 툭 내려가요. 툭 꺼져. 그러니까 이 바닥 공사 싹 해줬어요. 바닥 공 나무로, 나무로 바닥 공사하고 싹 깔고, 그 다음에 이 층이 일 층하고 이 층 사이가 뚫려 있었어요. 또 지붕 공사, 또 지붕 만들었지. 그럼 엉망이었어, 엉망. 완전 엉망이어서 손을 많이 댔어요. 그래서 수지는 이천오백만 원 들었어요. 들고 수지는 그때도 월세가 비싸갖고 이거는 이제 땀이 많이 땀이 많이 흘렸어요. 이렇게. 이거는 가서 차면 되고. 원래 시계도 안 찹니다. 안 차는데 조금 있으면 여섯 시라 갖고 여섯 시면 알람 울거든요. 알람. 그다음에 이건 수건. 땀이 하도 많이 나니까 이게 땀이 주르르 흘러요. 그래서 이게, 이게 뭐 수건이라 해야 되나, 타월? 아대? 이걸 차는데도 땀이 너무 많이 나갖고 머리 안 감는 이유는 아까 얘기했죠. 어차피 다 젖을 건데 샤워하고 씻고 가는 게 의미가 없어요. 뭐 다 아는 사이끼리 뭐 씻고 그래. 그래서 사실은 제가 이렇게 배드민턴 할, 하면서 이렇게 준비할 게 많아요. 그러면서 이런저런 얘기 하는 거예요. 오늘 영상 편집 안 할 겁니다. 편집할 게 없잖아요. 뭐 말 더듬으면 말 더듬는 대로 하는 거고, 발음이 안 좋으면 발음이 안 좋은 대로 하는 거고. 그래서 네일샵은 그렇게 들었고, 그러면 이제 베트남 사업하면서 이제 일단은 베트남 사업을 제가 두 개를 해봤잖아요. 지금은 이제 옥수가 잘하기 때문에 옥수가, 옥수한테 믿고 안 하는 거고, 저보다 잘하니까 믿고 안 하는 거고, 옥수 만나기 전에는 제가 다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느껴본 점은 일단 베트남어가 좀 돼야 돼요. 베트남어를 못 하시면은 베트남어 잘하는 직원을 쓰셔야 돼요. 그럼 추가 비용이 발생하지. 그죠? 그거는 본인이 선택하셔야 돼요. 근데 저는 사업하려고 온 사람이 아니에요. 원래. 원래 사업하려고 다낭에 온 사람이 아니고 그냥 우연찮게 그냥 베트남어 공부하고 있는데, 공부하다 보니까 친구들이 많이 생기잖아요. 어, 너 베트남어 잘한다. 외국인인데 보통은 베트남어 안 배우는데 외국인 베트남어 배우니까 친구들, 베트남 친구들이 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친구들이 처음에 이제 그 친구 중에 한 명이, 야, 그럼 마사지 한번 해볼래? 자기가 도와줄게. 자기가 매니저 할 테니까 돈만 대라. 이래 된 거죠. 그래서 이거 사기 아닌가 싶었는데, 에이, 뭐 그래봐야 천오백이지 해서 했는데 뭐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그리고 경험도 좀 쌓았고. 그래서 그렇게 사, 사람 사기했던 이유가 베트남어였어요. 베트남어였고, 그래서 그 친구가 많이 도와줬어요. 그 스파 준비할 때. 그래서 베트남어를 모르시면은 통역 직원을 써야 되는데, 그러니까 통역 직원이 언제부터 쓰냐면은 가게를 오픈할 때부터 쓰는 게 아니고, 만약에 자기가 베트남어를 모르면은 가게 오픈 전부터 쓰고 다녀야 돼요. 뭐, 뭐 살 게 한두 개입니까? 가게 하면은. 그죠? 공사도 해야 되지. 뭐 공사, 일단은 공사 계약부터 해야 되지. 뭐, 아니, 처음에 임대 찾아야 되고, 임대 찾았으면은 이제 공사업자 찾아야 되고, 그죠? 공사업자 찾는 도중에 이제 공사 기간 동안에 그 공사가 완료되면은 집기류를 다 넣어야 되잖아요. 그걸 다 미리 다 사놔야 돼요. 그래야지 딱 세팅이 되지. 그 그때 이제 그때 베트남 직원을 하루 종일 데리고 다닐 수 있냐는 거죠. 그 정도 능력이 되냐는 거지.
뭐 공사 빨리 하면은 뭐 두 달도 하고 하지만은 그래 뭐 두 달 해봐야 두 달 월급 줘봐야 뭐, 뭐 괜찮겠다. 근데 아까도 제가 얘기했잖아요. 저는 약간 쫄보라고. 그 두 달치 월급 줄 자신이 없는 거예요. 뭐 잘 될지 안 될지도 모르는데, 아니 제가 뭐 황금의 손도 아니고 하자마자 잘 된다는 보장도 없고, 한 푼이라도 지출을 줄여서 본전치기만 해도 좋겠다. 맨날 본전치기만 했죠. 수주도 사실은 이번에 재오픈할 때 본전치기만 하자라고 생각했어요. 그냥 버티자. 그냥 버티면 어 알람 이러려고 이러 이것 때문에 이거 시계 차고 있어요. 좀 끄고 올게요. 그래서 그랬습니다. 그래서 뭐 어디까지 얘기했지? 그래서 아, 베트남어를 좀 하시면은 일단은 좀 직원 관리도 자기가 직접 할 수 있고 돈도 좀 아낄 수 있고, 베트남어 중요합니다. 그리고 베트남어를 잘하면 잘할수록 유리해요. 조금만 할 게 아니고 잘하면 잘할수록. 제가 옥수가 처음에 이제 네일샵을 자기가 한다고 했을 때 제가 조금 안 믿었어요. 조금은 안 믿었어. 왜냐하면은 뭐 잘하겠나 싶었어. 저는 네일샵을 한 지 오래됐으니까. 코로나 때도 가끔씩 가끔씩 열기도 했거든요. 물론 이제 한국 사람들 다 들어갔지만 로컬 상대로도 조금 네일샵 운영하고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생긴, 그러면서 이제 생긴 경험도 있고 해서 제가 더 잘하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아니에요. 직원 장악하는 게 달라요. 제가 하면은 말 안 들어요. 외국인들이. 그러니까 이거는 또 베트남 문화 컨텐츠로 다시 쓸 수 있는데 일단 맛, 맛배기만 보여드릴게요. 저도 베트남 사람 뭐 좋아하지만은 싫어하는 사람도 되게 많아요. 저는 베트남 사람들도 이제 좀 아니까 조금 싫어. 옛날에는 친절해 보여서 좋았는데 이제 알고 나니까 그 친절이 그 친절이 아니, 친절한 게 아닌 것 같고, 음, 뭐 많은, 많게 얘기할 수 있지만 오늘은 딱 하나만 얘기할게요. 우리나라 사람들도 그 위아래 되게 따지지 않습니까? 그 나이로 누르고 나이로, 나이로 위아래 서열 정리하고 뭐 계급으로 서열 정리하고 뭐 돈으로 서열, 뭐 서열, 뭐 서열 정리하고 뭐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윗사람한테 깍듯이 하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베트남은 더 심해. 제가 조직 생활을 안 해봤으면은 그렇게 했는데, 제가 동아대학교에서 한국어 가르칠 때 봤잖아요. 장난 아니에요. 여기 진짜 깍듯해. 윗사람한테 그냥 꾹꾹 죽어요. 한국 사람들도 이거 한국어 더 심해. 한국 사람들은 대단한 사람들이야. 그 우리나라, 우리나라 사람들은 자존심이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꾹꾹 그 유신정권 타도하는 게 그거 우리나라 사람들 국민성이잖아. 그 우리나라 사람들은 싫은 건 싫다고 이게 개기는, 이게 반항하는 개기는 게 있거든. 모든 사람이 그런 건 아니지만. 근데 여기는 꾸벅 죽는다니까. 시키면 시킨 대로 해요. 그냥, 그냥 꾸박 죽어. 그런 걸 제가 많이 봤단 말이야. 그 동아대학교에서 일 년 동안 봤어요. 근데 외국인한테는 어떻게 하냐면, 외국인들은 자기랑 동급이라 이거지. 동급보다 아니면 밑에. 그러니까 외국인들한테 친절하게 하는 게 아니고 만만하게 보는 거예요. 만만한 거야. 그걸 헷갈리면 안 돼요. 만만해서 친절하게 보내주는 거지, 친절하게 하는 거지. <laughs> 아니 물론 좋은 사람도 있는데 그 만만하게 보고 사기를 치려고 하는 애들이 있으니까 말씀드리는 거고. 그리고 그 뭐 이게 사람, 이게 만약에 제가 사장님이면 사장님하고 직원 간에 그 위치가 좀 있어야 되죠. 서열이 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야지 직원들이 사장님 말도 참 잘 듣고 하는데, 이 외국인 사장님이 외국인 사장님이니까 이 직원들이, 모든 직원들이 그렇진 않겠지만 만만하게 본다고. 외국인이니까 말도 잘 안 통하고 말 안 들어요. 지각 맨날 하고 이게 통제가 안 돼. 그 통제하는 게 힘들어요. 그러면 또 한국인 사장님들은 자기 또 정이라고 잘해주면은 뭐 더 잘해주겠지 해갖고 막 밥도 사주고 맨날 회식시켜주고 보너스 더 주고 월급 올려주고 다 필요 없습니다. 그거 하지 마세요. 제가 저도 다 해봤는데 안 바뀌어요. 자기들이 지위 그게 있는 것 같아. 자기 외국인이랑 나랑은 똑같아. 아니면 야, 외국인들은 나보다 밑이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야. 그래서 저는 몰랐어요. 그게 당연한 줄 알아. 그냥 베트남 사람, 베트남 직원들의 문화고 습성인 줄 알았는데 옥수가 하는 거 보고 완전히 생각이 바뀌었어요. 아, 얘네들도 이 샵에서도 가게에서도 위아래가 확실하는구나. 옥수 장난, 장난 아닙니다. 진짜 잘 잡아요.
뭐 그런 거는 이제 옥수랑 인터뷰에서 <laughs> 옥수를 인터뷰에서 잘 잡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뭐 그거는 나중에 얘기하고, 그래서 오늘은 사업 얘기 좀 했고, 또 내일 또 뭐 댓글에 또 궁금한 사업 얘기가 있으면은 또 당분간 또 골프 안 칠게요. <laughs> 아니 골프는 치는데 이렇게 영상 이렇게 찍어, 찍어 볼게요. 아니 이렇게, 이렇게도 찍고, 아니, 골프는 재밌는데, 근데 골프에 이제 관심이 없으니까 사람들이 이런 거지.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한번 찍어봤습니다. 그러니까 댓글에다가 주시면, 의견 주시면 그 댓글을 좀, 컨텐츠가, 컨텐츠가 없어요. 사실은 제가 컨텐츠가 없어서 많이 못 찍는 것도 있고, 하여튼 댓글 상태를 한번 보고 판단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업 얘기를 계속 할 건지 아니면 연애 얘기를 다시 넘어갈 건지 어, 생각을 좀 해보겠습니다. 땀비에 저는 이제 배드민턴 옥수 깨워서, 옥수 자고 있거든요. 옥수를 깨워서 배드민턴 갈 겁니다.